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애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억지로나 인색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성령의 감동하심 가운데에 풍성함을 누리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저희들 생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저희 교회가 소속된 세둔산 침례, 세둔산 지방회에 월례회가 있습니다. 더 가까운 교회에서 지방회를 개최하게 되는데 이동익 전도사님을 비롯한 교회와 또 성도들 위해 주의 돌보심이 함께 하시고 각 교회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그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수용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찬양드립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셔서 모든 맏이들, 가장 먼저 태어난 자들을 대신하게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레위인들이 누구인데 그들로 하여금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 중에서 모든 맏이들, 가장 먼저 태어난 장자들을 대신하게 한단 말입니까? 레위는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사 절에 나오는 것처럼 야곱의 첫 번째 아내였던 레아가 낳은 셋째 아들이었습니다. 셋째인 레위 앞에도 첫째인 르우벤과 둘째인 시므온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모든 이스라엘을 대표하려면 당연히 첫째였던 르우벤의 후손이나 그게 아니라면 둘째인 시므온의 후손들이 그 뒤를 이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어째서 첫째도 둘째도 아닌 셋째 레위의 후손들로 하여금 전체 이스라엘의 맏이 장자들을 대표하게 하셨겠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야곱이 마지막 유언이자 예언으로 남긴 창세기 사십구 장에 나와 있습니다. 르우벤은 야곱의 장자요 능력이요 기력의 시작이었으며 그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했지만 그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서 아버지 야곱의 아내이자 그에게 있어서 서모이지만 어머니 격이었던 빌하와 통간하였기 때문에 오늘날로 치면 새 엄마와 불륜을 저지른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장자의 자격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둘째였던 시므온도 비슷하여서 시므온은 세겜이 여동생 다말을 성폭행했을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기를 쳐서 그들로 하여금 할례를 행하게 한 뒤에 비겁하게 기습함으로 몰살시키고 죽인 것도 모자라서 약탈을 자행했기 때문에 야곱은 그런 시므온에게 잔해하는 기계라고 했으며 저주를 받아서 모든 이스라엘 중에 흩어질 것을 예언했었습니다. 또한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요셉이 형제들 중에 시므온을 지목하여서 결박하게 한 뒤 다른 형제들에게 막내 베냐민을 데려올 때까지 그 시므온을 가둬두겠다라고 했던 것을 볼 때에 요셉을 가장 핍박하고 괴롭힌 주범이 바로 둘째 시므온이었음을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첫째인 르우벤이나 둘째인 시므온이나 첫째와 둘째가 다 성격적으로나 인성적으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셋째인 레위는 좋았고 괜찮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아버지 야곱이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르우벤과 시므온을 저주할 때 셋째인 레위도 시므온과 함께 세겜의 그 가족들을 몰살하고 약탈했던 공범이었기 때문에 함께 저주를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레위 지파가 하나님께서 기업이 되시는 하나님의 지파가 된 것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모든 지파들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더디 내려옴으로 답답해하여 아론으로 하여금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게 하고 음란과 향락에 취해서 있을 때 모세가 그 꼴을 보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누구든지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자는 나와서 칼을 차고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와 그 친구와 그 이웃을 도륙하고 도륙하라고 했을 때에 레위 지파만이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칼을 들어 도륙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레위 지파가 하나님께 속한 지파가 되었으며 그로 인해서 레위 지파가 제사장 지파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첫째도 둘째도 아닌 셋째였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복종하여서 제사를 베는 것 같은 아픔과 고통, 슬픔 중에도 하나님 편에 섰었기 때문에 저주의 지파가 축복의 지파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첫째들은 맏이요 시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아담도 첫 번째의 하나님 아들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고, 가인도 그러한 아담의 첫 번째 아들이었지만 자기 마음을 다스리지 못함으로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첫째 아들도 이삭이 아닌 이스마엘이었지만 정작 믿음과 축복의 계보를 이은 사람은 이삭이었고, 에서와 야곱도 쌍둥이요 에서가 맏이요 장남이었지만 그 장자의 직분을 경홀히 여겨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특권을 팔아넘김으로 결국 모든 것을 둘째인 야곱에게 빼앗기고 양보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첫째와 둘째 아들의 비유에서도 첫째 아들은 간다고 해놓고 안 갔고, 둘째 아들은 안 간다고 했지만 감으로 실제로 아버지의 명을 따른 것은 둘째 아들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태어난 것이 첫째라고 해서 첫째가 되고 모든 이스라엘의 맏아들을 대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늦게 태어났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별되고 성별되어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이 구별되고 성별된 자가 되며 저주가 바뀌어 축복을 선포하는 귀한 제사장 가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니 말이 앞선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순종의 사람이요, 그 순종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고 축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먼저 된 자가 맏이가 첫째가 마음 아프거나 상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 먼저 된 자가 먼저 되면 더 귀한 축복을 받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는 말로도 대답을 잘하고 순종을 잘하며 실제 행동으로도 순종을 잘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속에는 마음은 그게 아니어도 나도 모르게 반항하려고 하고 버팅기려고 하고 그런 마음이 있고, 속마음은 그렇지 않으면서 괜히 차갑게 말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안 됩니다. 어차피 할 거면서 뭐하러 그럽니까? 안 할 사람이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결국 할 거면 말도 예쁘게 하고 행동도 예쁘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에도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요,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이왕 할 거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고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처럼, 무슨 말이겠어요? 보기에도 좋고 먹기에도 좋다는 거예요. 듣기에도 좋고 하기에도 좋은 그런 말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고, 그런 예쁘고 향기로운 말과 행동이 우리의 습관이 되고 버릇이 되어서 언제 어디서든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하는 거룩한 제사장, 제사장의 직분을 온전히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하루뿐만 아니라 저희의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 경우에 합당한 말처럼 은쟁반에 새긴 금사과처럼 정말 향기로운 말들과 유순한 대답과 또 실천을 통해서 말도 예쁘게 하며 행동도 예쁘게 해서 먼저 된 자가 먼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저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 하나님의 구별된 자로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온전히 축복의 선포를 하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축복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